자자자. 비가 와도 바다는 잔잔하고 고기는 쏘아집니다. 오늘은 집어가 상당히 늦게 됐습니다. 10시 조금 넘어가면서 시작돼서 지금 이제 폭발적입니다. 네, 지금 실시간입니다. 고등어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메탈 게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전신의 메탈 게임. 히트! 아, 동생분 잘 잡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일 많이 잡은 것 같습니다. 카드 재밌어가지고. 그래, 명아 잘 자고. 아우, 씨알 좋다. 달지근. 그래, 커피 한잔 하자. 고등어 잡으려면 내 배 타서 잡지. 그 보트 끌고 가지 말고. 한, 본바다 아닙니다. 한 20, 와우. 한 25분? 금방 도착합니다. 와, 또 난리 났어. 크다, 아빠. 아, 다 터졌어.
네, 원래 이번 주 쭉 화살촉이었는데 화살촉이 아니라 방생입니다. 방생. 95% 방생. 오징어는. 예, 그래서 지금 급하게 고등어로 바꾸면서 상당히 재미보고 있습니다. 1시까지 입항입니다. 드디어 동생분 난리 났네. 방금 5개 끊었습니다. 물방 고기방. 전갱이 저기 바닥에 요거 다 요런 것들 전갱인데, 전갱이 잡기가 조금 늦어요. 입질이 많이 늦고 답답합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 찍으면 전갱이 잡히는데 워낙 고등어 씨알이 좋아가지고 고등어 잡습니다. 사람들 다 뭐든 잘 잡히는 거. <laughs> 자, 결국 그렇게 잡게 되더라고요. 예, 전갱이 하시는 분 거의 없습니다. 예, 시장 고등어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죄다 고등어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반은 메탈 게임, 반은 카드 채비. 고등어를 선도 있게 가져가면 횟감이죠. 예. 고등어 회는 정말 맛있죠. 원래는 배에서 그 자리에서 떠먹는 게 최고 맛있고, 에깅 때보다 조금 더 빳빳한 거 들고 오셔서 농어루어 때나 뭐 문어 때 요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드롭봉하기가 좋아요. 에깅 때는 이제 드롭봉하다가 낚싯대 많이 지금 파손됩니다. 딱! 아! 농어루어 때가 제일 좋아요. 제가 보기엔 고등어는 농어루어 때가 제일 좋습니다. 카드채비도 여러 개 달 수 있고, 아니면 뭐 문어 때, 팁런 때는 낚시가 상당히 재밌고 잘 부러집니다. 예, 내일 완전 폭우 예상되는데 나갑니다. 예, 오늘 또 뭐 비 맞고 하는데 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바다 잔잔하고 고기 잘 나오면 그냥 합니다.
내일 또 나갑니다. 고기 많다, 고기 많아. 와, 네, 4000번도 되고 3000번도 되고 베이트릴도 되고 원투대도 되고 빡대도 되고 고등어는 가리지 않습니다. 아무거나 다 쓰시면 됩니다. 합사는 1호 이상 3호 미만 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1호 이상 3호 미만. 08, 06 이런 합사는 이제 옆 사람하고 라인 크로스 났을 때 잘 터지거나 풀기가 상당히 힘이 듭니다. 1호, 2호, 3호 합사 쓰시면 됩니다. 오징어는 한 보름, 화살촉은 한 보름 한 달 정도 더 있으면은 괜찮아질 것 같아요. 사이즈가. 예, 지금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작습니다. 손가락 두 마디 있다고 것도 올라옵니다. 버리라 하기도 뭐하고 큰 게 안 잡히는데 뭐 어쩌라고. 그렇다고 챙기면 불법이니까 걸릴까봐 뭐하고 화살촉 안 합니다. 좀 커진 거 확인하고 나서 할 예정입니다. 예, 쿨러는 뭐 대장 쿨러를 챙겨 오시든 냉장고를 가져오시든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쿨러 사진 저는 안 찍으니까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오징어 해롭습니다. 예, 잡히면 재밌지만 맛있고 재밌고 손님 모으기도 낚싯배 선장들은 제일 빠르고 한데 진짜 해로운 낚시입니다. 진짜 오징어 보기만 해도 소름 끼칩니다. 진짜 짜증나고. 10번 나가면 한 2번 성공하고 8번 실패하고. 에이, 더러운 낚시. 짜증. 유후. 오징어 낚시는 몇 번 해보니까 핑계를 대면 안 돼요. 예, 오징어 낚시는 그냥 그날 거기 고기가 안 잡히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예, 뭐가 어째서 안 잡혔니? <laughs> 뭐 말 같지도 않은 핑계를 선장이 대면 안 됩니다. 그날 고기가 없기 때문에 안 잡힌 겁니다. 안 잡혔고. 이 고등어 어군이 이게 포항권에 끝이 나면 이제 화살촉이 조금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미끼 없이 합니다. 그 크릴 챙겨 왔는데 이 미끼 끼우고 한 시간에 그냥 내리는 게 나아요. 예, 활성도 높고 어군 이 정도 형성되면은 바늘 5, 6, 7, 8, 9, 10, 11, 12, 13까지 다 뭅니다. 국산, 일산 크게 뭐 안 가립니다.
쉽죠? 예, 어떻게 보면 제일 저렴하고 쉽고 챙겨가면 맛있고, 예, 최고의 낚시입니다. 고등어 선상 낚시. 아, 네, 박상국님, 까자미 낚시가 주말은 어째어째 모아지는데 내일 폭우죠, 폭우. 네. 특히나 까자미 낚시는 비 내린다 하면은 있는 분들도 거의 90% 취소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내일 오전 까자미 낚시는 없는 걸로. 그리고 모레 일요일은 또 한번 나가봅니다. 일요일은 오전에 까자미 나갑니다. 날이 기본적으로 더워져 가지고 사람들이 야간을 많이 오시죠. 많이 오시고 덥다고 이제 주간 낚시 잘 안 할라 그러자. 히트. 환불 받으셨죠? 예, 지금 환불 다 해드렸죠. 깜빡하고 환불 안 해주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그런 경우 꼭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그냥 안 줘도 돼요. 그냥 안 줘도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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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야, 믿거나 말거나 지금 삼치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 중삼치 들어와 있습니다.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채비 몇 번이나 터트려 먹고 눈으로 보기도 하고 했는데 조금 더 있어야 돼요. 삼치 시즌에 주간 삼치 말고 야간 삼치를 이벤트격으로 몇 번 할 건데 그때 꼭 놀러 오십시오. 예, 삼치도 집어 삼치가 월등하게 재밌습니다. 쫓아다니면서 캐스팅하고 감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집어 삼치 바닥에서 3m 띄우고 흔들기만 하면 바로 물어버립니다. 대삼치 포함해서. 예, 작년에 한 보름 나갔죠. 보름 나가는데 전원 만쿨 조기 입항 계속했습니다. 아, 오늘 또 엄청 많이 잡겠네요.
아, 집어삼치 그게 어떻게 보면 미개발 장르죠. 예, 미개발 장르인데 상당히 재밌습니다. 야간에 크게 덥지도 않고 힘도 안 들고 돌문어 시즌하고 겹치니까 하도록 하겠습니다. 돌문어 안 나오면 그거 해야지. 예, 여기 다 고기입니다. 다 고기입니다. 다 고기. 예. 오늘 같은 날은 멋대로 해야 됩니다. 바닥 찍고 jerking을 하든 <laughs> 캐스팅을 하든 카드채비를 들었다 놨다 하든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야, 씨알 좋다. 자, 여러분 오늘 또 감사합니다. 5000번, 4000번 뭐 다 됩니다. 예, 다 가능합니다. 4000번, 3000번 좀 약하고 삼치도 크게 뭐 형식을 그렇게 안 따르셔도 됩니다. 인터넷에 나와 있는 거 안 보셔도 됩니다. 근데 이왕이면은 하이 기어가 좋습니다. 6대1 이상 릴 좋습니다.
바늘이 다 터졌어요.
터졌어요. 잠깐만요.